안녕하십니까, 명품 수입하는 남자 밀라코입니다. 가볼라코. 오늘은 분당에서 최초로 리모델링, 재건축이 아닌 수직증축 리모델링 사업을 하고 있는 분당 정자동의 느티마을 삼, 사 단지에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 느티마을 삼, 사 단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수직증축 리모델링이란 거는 그 기존의 아파트를 헐고 새로 짓는 게 아니라 그 상태에서 골조를 이제 올리면서 새로 올리는 그런 사업을 말하는데, 오늘 저희가 느티마을 삼, 사 단지 리모델링 하고 있는 현장을 간단하게 차로 돌면서 소개를 시켜드리고, 그리고 지금 한솔마을 정자동 한솔 주공 오 단지가 리모델링이 확정됐 될 것 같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자동 한솔마을 오 단지랑 같이 한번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를 도와줄 제 친구 릴렉스드 컴퍼니 유나민 대표가 같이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릴렉스 컴퍼니 윤하민 대표입니다. 오늘 같이 한번 리모델링 아파트 또 부득이하게 나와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근데 하민아, 이거 봐라. 여기 보면은 건물 아파트에다가 이렇게
아, 너무 덥. 이거 사실 이거 진짜 이거 엄청 옛날 건물인데 이렇게 금방 바뀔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이거 사실. 이게 이십육 년 아마 유월, 구월 완공으로 알거든.
이십육 년 구월?
음.
야, 이거 봐. 아파트에다가 나 이거 씌운 것도 되게 신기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리모델링은 사실 나도 처음 봐가지고. 근데 이게 지금 아직 공사하고 있고 아마 삼 단지, 사 단지가 별동이 하나씩 따로 지어지는 걸 알고 있어. 거기는 이제 리모델링이 아니라 이제 재건축 아파트처럼 그냥 새 아파트지.
응. 병진이 형 있잖아.
어.
자주 등장하는 우리 회계사 병진이 형이 그 송파에 리모델링 아파트 지금 투자해놓고 계속 존버하면서 기다리고 있거든.
어. 음.
그 형이 아마 내년에 입주일 거야. 그 형도 리모델링인데 거기도 시공사가 내가 알기로는 포스코로 알고 있거든.
어. 아마 리모델링은, 어, 리모델링은 포스코가 되게 잘한다고 알고 있어.
여기도 시공사 포스코지.
어.
아, 그러면 우리 한번 차 타고 단지 한번 돌아다녀 보자고.
음, 그래.
우리 한번 이 단지 느티마을 삼, 사 단지 한번 차로 돌아보자고. 여기도 게이트네. 여기 보면은 분당 느티마을 사 단지 리모델링 사업 현장 게이트 쓰리 여기 돼 있네.
음, 여기 게이트.
사실 우리가 느티마을 뭐 삼, 사 단지 삼, 사 단지 하지만 우리한테 되게 익숙한 이름은 공무원 아파트였잖아.
원래 그치, 공무원 아파트였지.
음, 공무원 아파트고 약간 건물 외벽이 황토색 같은.
음, 지금도 남아있잖아, 황토색.
아, 여기 있네.
어, 남아있어.
남아있네. 여기 황토색의 복도식 아파트.
음, 그렇지.
이게 느티마을의 이미지였고, 사실 우리 분당에서 계속 자란 우리 동네 친구들이 신혼집으로 가장 많이 알아보는 동네가 이 분당 정자잖아.
여기가 사실 워낙 오래됐어가지고 전세가가 좀 쌌지.
그치. 와, 여기 복도식을 이렇게 다 얼었네. 마시바를 이렇게 다 깔아두고.
욕하는 줄 알았네.
내 또 건설회사 출신이잖아.
아, 그러니까.
어. 느티마을 이게 지금 삼, 사 단지가 언제 착공했지?
요거 일 년 되지 않았나? 일 년 정도 됐을 거야.
일 년 정도.
음, 일 년이 안 됐나?
내가 알기로는 작년 정도에 너랑 여기 임광보성이나 이쪽에 정자동 임장 다닐 때 그때 이주 결정 나서 이주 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한창 막 얘기도 했었잖아.
음. 착공한 지는 일 년이 안 된 것 같고, 이십삼 년 오월부터 이주를 개시했네.
사 단 느티마을 삼, 사 단지가 총 몇 세대였고 이게 총 몇 세대로 바뀌는 거야?
삼 단지가 이제 칠백칠십 가구에서 팔백칠십삼 가구로 이제 바뀌고, 그리고 사 단지가 아마 천육 가구?
어?
요렇게 해서 한 천백오십 가구 정도로 아마 바뀔 거야.
응. 세대수가 정말 버라이어티하게 많아지거나 그러진 않네.
리모델링이니까 그냥 있는 아파트를 그대로 살리는 거잖아.
그치. 근데 동 하나 새로 뽑는다며.
뽑지. 그거만큼 증액되는 거지 뭐.
몇 개 동이 새로 뽑히는 거야?
한 개 동씩이야.
한 개 동씩.
원래 열두 개 동인데 이제 뭐 열세 개 동, 그리고 뭐 열여섯 개에서 열일곱 개 동.
음. 아직 이게 기존 조합원들 말고 따로 분양하는 가격에 대한 그런 정보나 가격은 아직 안 나왔지.
뭐 안 나왔는데 사실 뭐 호갱노노나 이런 데서 보면은 뭐 평당 오천 이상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뭐 그게 아마 요즘에는 분양가가 워낙 올라서 뭐 합리적인 추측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왜냐면 여기 사실 입지가 너무 좋거든.
그치. 여기 앞에만 보면 이 정자교 여기만 넘어가면 바로 여기 정자역이잖아.
음. 정자역에 뭐 초등학교, 중학교도 품고 있고
그치. 그리고 여기 바로 탄천 바로 앞에 있고, 탄천 바로 앞에 있겠다. 그리고 사실은 이게 큰 정자교까지 안 넘어가도 탄천은 중간중간에 작은 다리들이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작은 다리만 넘어가면 바로 정자역, 정자역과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바로 여기가 신기초등학교야.
이용, 이용할 수 있지. 이 신기초. 음.
그래서 신기초등학교를 초품아 느낌으로 다닐 수가 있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가 사실 뭐 학교도 있고, 그리고 가까운 아파트가 정자역이 없어. 파, 뭐 파크비나 이런 데도 사실 이 정도 거리는 아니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굉장히 좋지. 중학교도 있으니까.
그리고 중학교도 이제 바로 근처에 있고, 그리고 난 주, 무엇보다 여기 지금 정자역 주변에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게 그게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상록 우성 자체가 바로 정자동의 이쪽에서 대장이잖아.
대장이지. 대장이지.
그러다 보니까 아, 확실히 이 인프라만큼은 삼, 사 단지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사실 뭐 제일 좋았던 거는 이제 우성이랑 느티마을이랑 같이 통합으로 갔다면 재건축을 더 좋을 뻔했지만, 뭐 리모델링을 먼저 시작했으니까.
그치.
또 이번에는 오 단지.
저희는 지금 정자동 한솔마을 오 단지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기존에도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을 하다가 어그러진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다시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뭐 내가 알기로는 뭐 정확한 내막은 이제 뭐 어, 여기 뭐 입주민들이 아시겠지.
어, 그치.
근데 일부 한 열두 명 정도 되시는 이제 소유자분들이 매도 청구 소송을 해서 진행을 하다가 이게 지연이 됐지. 원래 여기도 성남시에서 진행하는 그 리모델링 선도단지였는데 진행을 하다가 이제 거기서 멈춘 상태에서 있다가 이번에 판결이 나면서 이제 오 단지 리모델링이 좀 이제 속도가 이제 원래대로 돌아갔다.
아, 그치.
원래 정지돼 있다가.
음.
근데 여기도 이제 포스코랑 쌍용이랑 같이 이제 진행, 음, 쌍용건설이랑 한다고 들었어.
쌍용?
여기도 시공사가. 그래서 일단은 이게 만약에 다시 시작하면 사실 정자동이 좀 느티마이랑 여기는 이제 신축이 되는 거지.
그치.
아, 근데 아쉽네. 여기도, 여기 보면 오 단지, 육 단지, 이렇게 사 단지 이렇게 다 묶어서 재건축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렇긴 한데 아마 근데 뭐 합리적으로 뭐 생각했겠지. 뭐 소유자분들이 뭐 대지지분이나 이런 거 다 계산해서
그치. 이게 참 우리도 옛날에 전셋집 구하러 많이 다니러 다니던 곳인데, 아, 근데 여기 <laughs> 평수가 좀 많이 소형 평수 아닌가?
많이 다녔지. 음,
오, 그래도 복도식은 아닌가 봐. 근데 이런 말을 해도 되겠는지 모르겠는데 벌써부터 주차장이 좀 좁은 게 느껴진다. 단지 내 이면 주차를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시간에 낮이거든.
이거
우리가 지금 오전 열 시인데도 불구하고.
이지.
아, 여기 복도식이네.
근데 복도식이 아닌데도 삼십 평도 있네.
아, 여기도 다 복도식이네.
음,
여기가 오백일 동부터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여기가 오백사 동이구나. 와, 근데 이거 지하 주차장이 여기 없어?
어, 뭐 <laughs> 낮인데도.
아니, 왜냐면은 지금 벌써 이중 주차가 이렇게 돼 있고, 어, 낮인데도 우리가 지금 낮도 아니야. 오전 열 시 사십 분이야, 평일. 그리고 이게 주차 이런 데 보면 돌이 이렇게 있잖아, 봐봐. 이 돌이 있다는 거는 이중 주차하고 고인목 막아두는 거거든.
아, 그런가 보다. <laughs> 아, 지하철 있네.
아, 주차장 저기 있네. 그럼 주차장이 없을 리가 없지.
근데 뭐 협소하니까 뭐 이렇게. 근데 뭐, 어, 대부분 사실 뭐 분당 뭐 대형 평수 없는 데들은 여기도 지금 제일 큰 평수가 삼십 평이고 십칠, 십팔, 이십이, 삼십 이렇게 네 개의 평형으로 구성돼 있고
그치, 충분하진 않겠지. 어, 십칠 평. 이런 게 삼십 평인가 보다. 딱 봐도 삼십 평, 어, 복도식도 아니고 계단식에다가 딱 라인당 거의 두 개 쓰고 있잖아.
넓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데,
딱 봐도. 그리고 베란다 쪽 사이즈 보면, 그리고 이 앞에가 아마 조금 더 작은 소형 평수일 것 같고.
근데 재밌는 건 되게 좋은 차들이 많다.
아, 그리고 좋은 차는 다 지금 다 타고 출근하셨어야 될 시간인데, 여기가 지금 전체가 몇 세대야?
총 천백오십육 세대네.
천백오십육 세대. 여기도 재건축이 되면 한두 동 정도는 더 짓는 건가?
아마 그게 나 안 나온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에서 승소했으니까.
그건 아직. 아, 근데 이게 확실히 녹지나 이런 거는 잘 되어 있네.
어, 분당이 사실 이게 아파트가 너무 낡은 게 문제지. <laughs>
그치, 아파트가 좀 많이 낡은 게 문제지.
어,
그래도 생각보단 관리가 잘 되어 있네.
이게 사실 내가 느티마을은 내가 예전에 저 리모델링 전에 한번 갔을 때 진짜 심각했거든.
느티마을은, 아, 진짜 나도 알지만 그 외벽부터 해서 힘들었어.
어, 이게 왜냐면 사실 이제 어차피 된다고 생각하니까 아예 그 아파트 관리를 안 해가지고.
맞아. 아, 여기가 양쪽으로 입주민들이 다닐 수 있게 좀 저렇게 뚫어놨네, 다.
음, 그러고 여기도 지금 다 복도식이네. 삼십 평은 계단식일 것 같긴 한데.
삼십 평은 계단식이겠지.
어.
어떻게 복도식으로 뺐겠어. 분리수거는 뭐 매일 하나 보네, 그래도.
야, 근데 여기도 리모델링 되면 진짜 좋겠다.
여기랑은 사실 한솔마을이 정자 여기랑 약간 멀긴 하지만 기존 인프라들이 있잖아.
멀지. 어, 그치.
그래서 괜찮을 거야. 야, 여기도 리모델링 되면은 진짜 대박이겠네. 이거 리모델링 되면 보통 평수는 어떻게 되지? 지금 기존의 느티마을 같은 경우는 평수가 다 몇 평에서 몇 평 정도로 리모델, 리모델링 된 거야?
거기가 아마 오팔, 칠사, 팔사 요렇게로 알고 있는데, 여기도 비슷하지 않을까?
음.
이게 평형대가 뭐 리모델링이니까 크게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여건이 없으니까.
지금 저 앞에 육 단지는 저거 한솔주공 육 단지인가?
와, 저거 복도식인데 저렇게 높게 뺐네, 건물을.
느티마을도 높긴 높아, 높이가.
큰 차량 같은 경우는 문콕 당하거나 좀 이렇게 하게 당하기 딱 좋겠는데, 여기 지하주차장이 근데 이게 단지마다 있는 게 아닌 것 같아.
음.
야, 이거 뭐야, 엘란트라. 와, 엘란트라가 있네.
<laughs> 네, 쉽지 않네.
여기 근데 좀 연식이 느껴지긴 한다. 이게 봐봐, 여기가 주차인데 지금 차가 여기 있다는 건 차 두 대가 이면을 이렇게 쓰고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어디선가 밀려왔겠지.
그니까 지하주차장이 어떻길래 한번 지하주차장 한번 가보자.
와.
어느 정도길래 사람들이, 아니 이렇게 더우면 또 지하주차장 되는 게 편한데.
여기는 또 주차장이 좀 있긴 있어.
아, 여기 아마 이러면은 좀 대형 평수 아니야? 그래도 삼십 평대?
대형 평수가 삼십, 그럴 수도 있긴 한데, 뭐 모르지 뭐. 뭐 이 주차 상황을 뭐 우리가 살아보질 않았으니.
아, 여기, 여기가 주차장 입구네. 한번 가보자. 지하주차장. 분당 구축의 정자동 지하주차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운데도 이렇게 주차를 해야 되는 상황이구나.
그러니까 다 여기가 지하주차장 같은데.
여기 들어갔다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에이, 설마. 와, 근데 지하주차장 입구에도 차들을 다 이렇게. 야, 이거는 조금 약간 던전 느낌인데?
야.
이거 맞아?
<laughs>
페인트 칠 이런 관리가 조금 아쉽긴 하네. 아, 근데 in, 인아웃이 좀 다르게 돼 있어.
근데 뭐, 뭐, 어, 그렇기도 하고, 리모델링 할 거면 사실 신, 돈 쓰기 아깝긴 하지.
그래. 층이 이거 하나인가?
아, 그런가 보다. 어, 저기 되게 로얄 자리다. 여기 안 사는데 저기도 한번 대고 싶다.
아, 이게 지하주차장이구나. 지하주차장이 생각보다 협소하네. 지하주차장에는 이중주차 잘 안 하거든, 그래도.
어, 그,
근데 한솔마을 여기 주공 오 단지 같은 경우는 진짜 다른 데랑 같이 묶어서 통합 재건축 시도해볼, 해볼 법도 한데.
지금 리모델링 사업 한창 막 할 때 재건축을 잘 안 해줬어. 그때 이제 리모델링으로 선회한 단지들이 지금 그래도 되는 거지. 되는 게 어디야, 사실 요즘 같을 때.
그치.
공사비다 보다.
요즘 같은, 요즘 같은 시기에 진짜 그냥 허가만 해주는 게 어디야. 근데, 야, 여기는 세대당 주차 대수가 한 대가 안 되겠는데?
음. 한 대 안 되지. 한 대 안 되는 데 많아.
그래도 일 점 막 이 대 막 이렇게 돼 있지 않나, 보통.
그 약간 좀 초대형 단지, 뭐 시범 단지나 뭐 양지 뭐 이런 데 그렇지. 사실 소형 있는 데는 한 대 나온 데 많지 않을까? 잘못하면 여기 입구에서 나가는 데까지만 한 이삼십 분 걸리겠는데.
출근 시간에 러쉬 걸릴 수도 있겠네. 여기 막혀가지고.
어, 그래도 이거 새 걸로 된다니까 되게 좋으시겠다, 다들.
우리 또 친구들이 몇 명 여기서, 나도 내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 아직도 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살았던 친구들도 많고 해서 한솔주공 이쪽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
음,
그리고 또 사는 집도 사실 몇 번 가보기도 했고, 그때는 사실은 이제 좀 소형평수나 이런 열몇 평대에서 이제 신혼생활 하는 부부도 많잖아.
음, 그렇지.
여기가 십칠 평부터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열다섯 평도 안 되는 평수도 아마 내가 알기로 한솔주공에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이게 아마 십칠 평이 아마 네가 말하는 전용 공급 기준으로 하면 그런가?
아마 여기 오 단지가 아닐 수도 있어, 그러면. 근데 하여튼 그런 곳에서도 다들 이렇게 또 이렇게 신혼생활 하거나 이제 그럴 때 내가 가서 보기도 하고 술도 먹고 오고 그랬는데, 이제 애기, 애기를 키우거나 <laughs> 좀 그럴 때는 아무래도 좀 공간이 협소하긴 하더라고.
음,
우리가 지금 외관만 이렇게 돌아다니고 실내를 들어가서 보진 않았잖아.
그치.
근데 그 부엌 부엌의 개념이 일단 둘 수가 없더라고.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조금 타이트하긴 하더라고.
음, 여기는 삼십 평도 복도식이라고 나와 있긴 하네. 이러면 사실 이게 얼마나 새 아파트에 대한 열망이 더 심하겠어.
그치. 근데 여기가 진짜 재건축이 되면, 리모델링만 잘 돼서 되면은 다른 분당의 이런 주공 아파트들, 소형 평수들, 다른 대형 평수나 좀 브랜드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덜 되던 단지들이 좀 희망을 갖고 다 같이 재건축 잘 좀 일어났으면 좋겠어.
속도가 그렇지. 그러니까.
누군가 시작을 해줘야 돼.
맞아. 그게 어떤 이제 동기가 돼서 다른 사람들도 이제 파이팅 하는 거지.
맞아.
아니, 요즘에 이제 너무 사실 분당이 너무 이제 뜨거우니까 그 선도지구 단지 이런 이슈 때문에 이게 서로 이제 막 공격하고 이런 것도 있더라고.
그치.
근데 그게 아니라 사실 한 군데가 되면 나머지도 이제 순차적으로 되는 거라서 어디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야, 부동산 카페 가보니까 가관이더라. 아니, 그거 뭐 글 하나 쓴다고 해서 자기 자산이 뭐 어떻게 바뀌거나 뭐 이런 것도 아닌데,
어차피 뭐 같은 사실 잘 되는 쪽 먼저 응원해주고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그냥 그거 하나에 목매달아가면서 막 그렇게 막 서로 물 뜯고 물어 뜯고 막 이러는 게 별로 좋아 보이진 않아.
어. 음. 아니, 비난한다고 뭐 없던 사업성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야, 여기 진짜 여기 상권 옛날에 저 버거킹 아직도 있네.
진짜, 아, 그러네. 저때 당시엔 저게 하나밖에 없었을걸?
모서리. 아, 여기 진짜 아니, 아름마을에 있었어.
버거킹으로 여기 오고 막 그랬던 것 같아. 최초로 생긴 게 저게 아니냐? 나 모르겠네.
아름마을로 알고 있는데 나는.
어쨌든 간 몇 개 없었을 때지, 버거킹.
사장님, 이게 다 뭐예요? 이거 전부 다 에르메스지. 에르메스 구입은 밀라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분당에서 지금 재건축이 아닌 리모델링으로 현재 공사를 하고 있는 느티마을 삼, 사 단지 아파트와 얼마 전에 재건축 리모델링 하기로 발표가 난 한솔마을 주공 오 단지를 제 친구 릴렉스드 컴퍼니 유나민 대표와 함께 간단하게 임장을 하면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아까도 저, 저랑 이제 유나민 대표랑 얘기한 것처럼 지금 이제 막 리모델링 사업들이 이제 막 시작하는 타이밍이니까 지금 시행하고 있는 곳들이 좋은 결과들이 나와서 기존에 분당에 있는 많은 구축 아파트들이 좋은 사업성으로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찍은 거니까 어, 저희가 전문화된 부동산 업종에 있는 사람이 아니니까 그냥 참고 정도 하시면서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너도 한마디 해.
뭐 그냥 관심 있는 뭐 그냥 분당 구민인지 뭐.
그치.
근데 뭐 전문가면 내가 이걸 찍고 있겠어?
오늘 가볼라코는 유나민 대표와 함께 정자동에 다녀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Thank you. 안녕.
감사합니다.